안녕하세요, 빌딩런입니다. 용산 숙대입구역에 나왔습니다. 숙대입구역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한 건물입니다. 현존 최강 임차업종 스타벅스가 입점해 있습니다. 대로변 코너 건물로 가시효과 상당합니다. 상업지역이며 건폐율을 무려 약 구십팔 퍼센트 받은 건물로 쉽게 말해 토지 백 퍼센트 중에 약 이 퍼센트의 잉여 면적 제외한 구십팔 퍼센트를 토지에 그냥 가득 채워서 지어졌다고 보면 됩니다. 상당한 장점으로 현재 건축법으론 불가능한 조건이죠. 육 층, 오 층, 사 층은 기타 학원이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가 없는 점이 유일한 단점이지만 위치가 위치인지라 공실 리스크는 없습니다. 삼 층, 이 층, 일 층, 지하층까지 총 네 개의 층을 본 건물의 메인 스타벅스가 사용 중입니다. 건물 뒤편으로는 음식점과 주점들이 밀집되어 있고 뒤편 방향으로 쭉 향하면 숙명여대가 위치합니다. 위치가 정말 최고인 자리인 만큼 소위 말해 대대손손 보유해도 가치가 있을 건물입니다. 용산이라는 네임드를 가졌기 때문에 길게 본다면 지가상승 및 시세 차익은 보장된 자리입니다. 용산구 수익용 투자용 빌딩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자세한 상담은 우측 위 번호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